안녕하세요. 오늘은 8월 31일 화요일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8월달 오늘이 말일입니다. 이제 내일부터는 초가을로 들어가는 9월이라고 볼 수 있죠. 9월 달이 닥쳐옵니다. 세월은 참 빠릅니다. 엄청나게 빠른 이 세월을 옛날 선조들은 허리를 붙들어 맬 수만 있다면 붙들어 매고 싶다, 이런 얘기를 하신 분도 있어요. 하여튼 오늘 8월 30일, 8월 말 8월 31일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국내 문제하고 외국 문제하고 간단히 속보를 좀 말씀드리고, 그 다음에는 제가 존경하던 우리 선배, 불쌍하게 돌아가신 선배에 관련한 저와의 관련한 이야기를 여러분들에게 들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우리나라 국내 그 소식은 정치권에는 여당은 이낙연 후보, 이재명 후보, 이재명 후보, 이낙연 후보 아주 사상 결단하는 그 싸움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이재명 후보가 전에 소송건에 대해서 무료 변론한 거가 지금 현재 문제를 이낙연 후보 측에서 문제를 제기해서 그것이 아주 상당히 큰 문제로 비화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것은 뉴스에서 보도 여러분 들으셨을 텐데 아주 이재명 후보한테 치명타가 될 수 있는 그런 사안도 될 수 있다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그 다음에 야당 측에는 홍준표 후보가 역선택을 방지하는 것을 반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역선택이라는 건 전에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우리나라 지금 현재 여론조사하는 것이 이 정당 쪽에 있는 사람이 선택이 되면 만약에 지금 국민의힘 후보들에 대해서 여론조사 물어볼 적에 그 여론조사 그 전화 가는 것이 민주당 측에 있는 사람들이 받았을 때는 국민의힘의 약한 후보를 지지한다 이거죠. 그래서 홍준표 후보가 민주당의 역선택에 의해서 좀 높다. 최재형 후보보다 높다. 그래서 최재형 후보가 역선택 방지를 해야 된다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홍준표 후보하고 유승민 후보가 여당 측에 있는 사람들로부터 표를 좀 받고 있으니까 그런 것 같으니까 역선택 그것을 방지하는 것을 반대하고 있죠. 뭐 대한민국 국민은 누구나 다 할 수 있지 않느냐 뭐 이런 얘기입니다. 그러나 당 측에서는 여당 후보를 뽑는 것은 여당 측에 관련된 사람들이 관심이 있는 사람들, 여당 측에 연계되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해당자가 아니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정흥원 그 선거관리위원장이 되었으니까 그 문제를 원만히 해결할 텐데요. 홍준표 후보가 그걸 반대하는데 역선택 방지하는 것을 반대했는데 전에 대표 있을 적에 역선택 그 방지하는 걸 만들어 놨더라고요. 그러면서 홍준표 후보는 그거를 까맣게 잊어버렸는지 아니면 알면서도 속였는지 그렇게 자기가 만들어 놓고도 역선택 그 방지는 안 된다. 그냥 전체 국민을 하자. 뭐 자기 이득을 위해서 그렇게 했겠죠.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 그것 때문에 정치계에서는 홍준표의 그 속마음, 그 마음이 잘못 가지고 있지 않냐, 잘못됐다 이렇게 지금 현재 말이 많이 남고 있습니다. 나오고 있습니다. 국내 문제는 뭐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그 다음에 이제 카불에 관계되는 아프가니스탄에 있잖아요. 카불 공항 근처에 있었던 일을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전에 27일 날인가요? 27일 날, IS, 아주 그 자살 폭탄 하는 사람들, 그 사람들을, 그 공항으로 쪽으로 오는 것을, 미국에서 무인 비행기가 그쪽에 폭격을 해서, 그 자살 폭탄 거기 관계된 사람, 그 사람들을 사망하게 했다. 죽었다, 죽였다 이렇게 얘기를 나오는데요. 그리고는 이틀 더 지난 후에 카불 공항으로, 그 카불이 수도 아닙니까? 거기 이제 그 국제공항이 하미드 카르자이라는 국제공항인데, 카르자이 공항, 글로 이제 그 공항 쪽으로 이제 차가 이제 들어오는 것을 미국에서 그걸 정보를 입수해 가지고 미사일을 폭격을 해서 폭파됐다. 근데 이 지금 현재 우리나라 국내에서는 미사일로 폭격이 돼서 차가 불타고 있다, 이렇게 지금 현재 나오고 있는데, 지금 제가 외신을 좀 들어가서 다 뒤져보니까 우리 국내에서 지금 현재 깊이 있게 그걸 알지는 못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 시청자들에게 알려드립니다. 이번에 지금 자료를 보여드릴까요? 이번에 지금 이것이 이제 차량이 폭파돼 가지고 이거 검은 연기 내면서 타고 있습니다. 이게 공항으로 가는 쪽으로 있는 건데, 미국에서 그 IS에서 자살 폭탄 있는 사람들이 공항 근처로 가는 거를 이미 정보를 입수해 가지고 그 C램이라고 뭐 무인 비행기 있잖아요. 무인 비행기가 그 미국 본토에서 조종한답니다. 대단한 미국의 정보력과 기술력이에요. 그걸 정보 입수해서 폭탄 차가 두 대 갑니다. 근데 미국에서 미사일을 쏘거나 뭘 쏘게 되면 폭파되면서 그 인근에 있는 사람들 그 죽음에 이르게 사망하게 될 수 있으니까, 피해를 볼 수 있으니까 지금 미국에서는 아주 그 고기만 해당되는 미사일이 있습니다. 그 미사일은 폭탄이 폭파되는 게 아니고 칼날, 미사일이 칼날이 딱 들어가면서 6개가 칼이 퍼진다는 거예요. 빡 퍼지면서 그 사람들만 살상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폭발력이 없으니까, 그러니까 그 인근에 있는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라든가 건물에 피해를 주지 않는다 이거죠. 그게 최신 무기예요. 그것도 비행기가 가다 보면, 전투기 가다 보면 IS에서 미사일을 쏴서 이게 비행기가 폭파되면 비행사가 사망에 이를 수 있으니까 지금은 무인 비행기로 갑니다. 사람이 타지 않고 비행기가 갑니다.
그래가지고 폭파물을 찾아서 아주 거기다 백발백중으로 쏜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IS라든가 이 탈레반에서 그 비행기에다 미사일을 쐈다 하더라도 이 사람이 없으니까, 미국은 사람을 중요시하니까 그 무인 비행기만 떨어지는 거죠. 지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그 미국에서는 그 무인 비행기를 보내서 그 이 칼날 있는 그거는 그 미사일을 쏴서 쐈는데, 그 지금 우리나라 보도되는 건 미사일 맞아서 폭파됐다 그러는데, 그 자살 폭탄 IS 요원들이 타고 가는 지금 현재 4명 정도라고 그렇게 나왔더라고요. 그 차에다 폭파시켜서 자살 폭탄의 폭탄을 가지고 있는 그 차 안에 있던 그것이 폭발이 되던 거다, 이런 얘기입니다. 이게. 그래서 지금 현재 여기 화면이 이렇게 나오는데요. 지금 이게 여러분들 이렇게 보십시오. 이게 지금 자동차가 이렇게 타가지고 불타면서 연기가 치솟고 있습니다. 이게 이제 미국에서 지난번에 공항에 폭파했던 거, 미군 13명이 죽고 170명 정도가 사망하고 민간인이 1,500명 정도가 부상자가 생기고 했다는 거 있잖아요. 그거에 대해서 미국에서 끝까지 추적해가지고 보복하겠다 이렇게 발표, 조 바이든 대통령이 한 이후에 계속 지금 일어나는 겁니다. 이게. 그러니까 저 사람들이 미국에서 미리 저렇게 폭발을 안 시켰으면 저 자살 특공대 자살 이 폭격을 폭탄 테러하는 그 테러 분자들이 공항 근방에 가서 뭐 호텔이든지 뭐 큰 건물인데 가서 만약에 외국인들이 많이 있고 또 공항에 타고 외국으로 빠져나가려고 하는 사람들이 아직도 많으니까 거기다 폭발시키면 진짜 수십 명 수백 명이 또 사상자가 날 뻔했는데, 미리 공항 쪽으로 오는 것을 뭐 이미 정보 입수해가 찾아가지고 무인 비행기가 미사일을 쏴서 그 폭파하는 것이 아니고 그 칼날이 6개가 쫙 퍼져가지고 들어가는 거, 자동차를 뚫고 이렇게 하는 그 폭탄에 의했는데, 그 차에 가지고 있던 그 IS 요원들이 가지고 있던 그 자살 폭탄 하기 위해서 가지고 있던 그 폭파, 그것이 그게 떨어지면서 미사일 떨어지면서 그것이 폭파된 거죠. 그냥 빵 터지고 또 빵 터지고 빵 터지고, 이게 이제 그게 그 안에 있는 폭탄이 터지는 겁니다. 이게 지금 현재 화면에 나오는 것이 그 자동차에 그 불이 나고 있는 겁니다. 이게. 그러니까 미국에서 가지고 있는 정보력이라든가 미국에서 가지고 있는 무기를 지금 무시하고 뭐하고 뭐 안 됩니다. 지금 뭐 이북 같은 데도요. 김정은이 다니고 있는 거 인공위성이 딱 잡아서 그거 저렇게 뭐 무인 비행기 띄워가지고 뭐 하면 뭐 꼼짝도 못합니다, 이게. 여하튼 오늘 이렇게 그 카브레 소식을 좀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오늘 제가 말씀드리려고 하는 것은 오늘은 8월 31일 날이잖아요. 그 1년 전에 제가 제일 참 그 존경하던 학교 선배가 불쌍하게 돌아가신 1년이 돼서 그 얘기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분이 가족도 있고 그래서 그분의 이름은 인천에 누구다 하면 다 알 수 있는 사람에 대해서 제가 이름을 밝히지 않겠습니다. 고인 되신 그 선배는 저희 인천고등학교 5년 선배입니다. 그러니까 인천고등학교 5년 선배고 그 양반은 서울대학교 정치외교학과를 나왔습니다. 정치외대를 나왔습니다. 그래서 중앙부처에도 일을 했었고요. 상당히 똑똑한 양반입니다. 뭐 키는 작지만 똑똑한 양반이고 그 양반 고향은 이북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이북에서 피난 나와서 강화에 살다가 또 계양에 살다가 또 인천에 살다가 이렇게 사신 분입니다. 아주 실력이 많은 분입니다. 똑똑하고. 항상 이북의 고향 동네를 한번 가보고 싶은 그런 마음 속에서 저하고 얘기를 하면 그런 얘기 많이 하셨고, 내가 특별히 이 양반의 얘기를 하는 건 뭐냐면요. 두 가지로 볼 수 있는데, 하나는 제가 젊었을 적에 전에 내가 방송을 한번 보여드렸을 거예요. 야간 고등공민학교를 계양에서 제가 했습니다. 한 300, 한 20, 30명 그 중고등학교 못 가는 사람들을 모아서 밤이면 그 공부를 중고등학교 과정을 가리키는 일을 했습니다. 저도 거기에 이제 가담이 됐고, 지금 그 선배도 거기에 같이 가담을 한 사람입니다. 그때 거기 선생이라고 하는 사람들이 나오던 청년들이 한 16명이 됐으니까요. 뭐 각 과목 맡아야 되니까, 뭐 영어, 뭐 국사, 뭐 음악, 뭐 이런 거 다 맡아야 되니까. 그래서 그때 나왔었는데 다 무료죠. 거기 나오던 학생들은 무료입니다. 또 거기 나와서 가르치는 선생들도 봉사입니다. 무료입니다. 그 선배가 아주 실력이 많은 양반인데 그 양반이 거기를 가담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와는 뭐 우리 집에서 같이 자기도 하고 저하고 같이 뭐 이렇게 다녔는데, 그 양반이 저를 그렇게 좋아했습니다. 그러니까 저 성품도 알고, 그리고 그때 그 학교 운영할 적에 그 중반 넘어와가지고 운영하는 것은 제가 주가 돼서 했고, 저희 아버님이 좀 그 지원도 해주고 예산 지원도 해주고 그래서 학생들을 그건 한 3년간 그렇게 가르치는 일을 해왔습니다. 그러다 결국은 이제 교육청에서 자꾸 그 조건을 많이 걸고 뭐 어떻게 학교 지어라 뭐라 이렇게 해서 결국은 문을 닫고 나는 서울로 올라가서 현대에 입사했고 이렇게 됐습니다만, 그분이 그렇게 훌륭하고 실력 있는 양반입니다. 그리고 저를 그렇게 좋아하고 대한민국에서 자기가 가장 믿을 수 있는 사람은 미안하지만 권중광이에요. 저를 그렇게 믿을 수 있는 사람. 그래서 참 저에게는 많은 사람들에게 제 얘기 많이 하시고, 내가 그때 당시에 그 젊었을 때에 그 야간 고등학교 할 적에 했던 그 열정, 그 봉사 뭐 이런 걸 가지고 아주 설명을 많이 해 주십니다. 그래서 아주 나도 그 양반 또 참 좋아하는데, 그 양반이 이게 술을 좀 좋아하셔요. 그래서 저녁이면 이제 술을 한 잔씩 드시면 이제 고향 얘기도 하고 또 이제 그 지금 자기 있는 이야기도 하고 그럽니다. 그 양반이 잘 부르시는 그 노래가 선구자입니다. 선구자. 여러분들 선구자 잘 아시죠? 그 연변 근방에 있는 그 선구자. 거기 아마 여행도 갔다 오신 분들 계실 거예요. 그 선구자는 그 쓴 분은 윤혜영 씨라는 분이 그 시를 쓴 사람이고, 그리고 조두남 선생님이 작곡을 하고 이렇게 해서 선구자가 돼서, 선구자를 옛날에는 뭐 거의 뭐 지금 들었습니다만 모르는 분들이 없죠. 뭐 애국가 다음으로 이렇게 인정을 받던 그런 거죠. 그게. 그래서 그 양반이 돌아가시 전에 가끔씩 이게 술잔을 기울면 그 선구자를 잘하십니다. 일어나서 그래가지고 아주 뽑습니다. 근데 노래를 잘하시는 분은 아닙니다. 근데 그 곡과 그 가사가 자기하고 거의 잘 아마 밀접한 그런 마음에 드는 그런 거가 된 것 같습니다. 제가 그분을 지금 현재 말씀드리면서 그분을 다시 한번 회상하면서 그거를 한번 제가 그분에게 보내드리는 뜻으로 한번 이렇게 읊어보려고 합니다. 일송정 푸른 솔은 홀로 늙어 갔어도 한 줄기 해란강은 천년 두고 흐른다. 지난 날 강가에서 말 달리던 선구장 지금은 어느 곳에 깊은 꿈이 깊었나. 아, 죄송합니다. 나도 뭐 노래를 잘 못하는데요. 이분이 워낙 이렇게 그분이 이걸 좋아하셔서 제가 다시 그분을 생각해 보면서 그분에게 이거를 그분을 생각하면서 한번 여러분들에게 <laughs> 못하지만 보내드렸습니다. 지금 내가 근데 그분이 이제 제가 이제 중요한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그분이 이제 1년 전이죠. 1년 전. 몸도 물론 많이 아팠습니다만, 요즘에 그 핵가족으로 이제 혼자 계신 분들 많잖아요. 이분이 이제 혼자 계시다가 돌아가셨습니다. 혼자 집에 계시다 돌아가셨어요. 그러니까 돌아가신 지 여러 날 만에 이제 어떻게 발견이 됐죠. 우리나라 가끔씩 그 여러분들 그 보도에 의해서 그 뭐 아파트에서 돌아가신 분들이 뭐 10여일 만에 이렇게 냄새가 많이 지독하게 나고 그래서 이제 이웃에서 신고를 해가지고 이제 그 발견했다는 그런 것들 보도 아마 여러분들 보셨죠. 지금 이 방송을 보시는 분들에게 내가 요 문제를 여러분들에게 좀 부탁을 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자기 부모님들이나 또는 자기 식구들 중에서 나이 드신 분들, 혼자 계신 분들, 둘이 계신 분들은 둘이 계시니까 그래도 이렇게 볼 수 있잖아요. 혼자 계신 분들 있는 분들이요. 여러분들 자녀분들이나 좀 이게 그 형제분들이 있으면 간혹 전화 좀 하세요. 전화. 그래서 그분이 건강하신가 그냥 그렇게 전화만 하세요. 그냥 확인하는 거죠. 혼자 계시다가 갑자기 심장마비가 됐든지 아니면 뭐 뇌출혈 되든지 해서 만약에 돌아가시게 되면 그 정도 되면 전화를 누를 수 있는 그런 정신력도 없고 그런 경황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돌아가시게 되면 그게 주변에서 누가 뭐 돌아보는 사람이 없으니까 이게 뭐 오래돼 가지고 이제 그 시신의 냄새가 나냐 그래 이제 신고를 해가지고 이제 문 따고 들어가서 알게 되는데요. 요즘같이 혼자 계신 분들이 노인네들이 많이 계신 이 시대에는요, 여러분들 전화 좀 자녀분들이 좀 하시기 바랍니다. 뭐 그렇게 혼자 계시다가 돌아가신 분들 너무 불쌍하고 안 됐지만 또 그분들이 그냥 그렇게 오래돼 가지고 시신이 상해 가지고 이렇게 됐을 적에 참 여러 사람들 또 힘들지 않습니까, 이게. 그래서 전화를 하시기 싫으면요, 카톡으로 다 이렇게 안내 문자를 보내보내세요, 이게. 그러면 카톡 보내면 대개 답변을 보냅니다. 그래서 답변을 보내는데, 카톡을 보내는데, 이거 하루가 지나도 이게 뭐 답변이 없다. 그러면 얼른 전화를 해보신다든가 아니면 뭐 한번 찾아가신다든가 그렇게 해서 노인네들 계신 그 가족 친지 되신 분들은요, 꼭 그렇게 좀 하시면 좋을 것 같아서 오늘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이 말씀을 강조해서 드리는 말씀입니다. 그 훌륭하고 그렇게 참 그 똑똑한 양반, 그 양반이 이북에서 피난 나와서 한국에서 이렇게 살면서 한국에서도 또 기여도 많이 하셨죠. 그냥 그런 분이 아무도 모르는 가운데 혼자 계시다가 혼자 사시다가 혼자 돌아가셨다. 참 너무나 가슴 아프고 참 너무나 안타까운 일입니다. 이게. 그래서 오늘 그분이 이제 1주년 된다고 그래서 제가 1주년 되는 것 같아서 그래서 오늘 다른 그 뉴스 보도를 그만두고 그분에 대한 말씀을 드립니다.
이 방송을 이제 마치겠습니다만 여러분들 앞에서 그분이 좋은 세상 가셔서 편히 지내시길 바라면서 다시 한번 그분 그 선배님께 진심으로 진심으로 명복을 빕니다. 오늘 방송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오늘은 8월 말이 되고요. 내일부터 9월 초하루가 되는데 여러분들 건강 유의하시고 또 이웃 간에 또 집안 간에 여러분들 어려움이 있어도 꼭 좀 연락도 좀 하시고 이렇게 하셔서 사람은 사람 같아야 사람이거든요. 그러니까 그렇게 좀 하시면 좋을 것 같고 그렇게 부탁을 드립니다. 오늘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권중광이었습니다.